우성이 이거 깨물어 먹으면 얼마나 줄까? 한 개 줘볼까 그냥?
네, 깨물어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가서 한 개 이렇게 입에 넣어줘보고.
네.
송이 출발! 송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자, 송이 앉아. 나 한번 줘보고. 송이야. 아, 옆으로.
예쁜 옷 입고 먹어야 되는데 다음에 먹을까?
아, 잠깐만.
예쁜 옷 사면 돼.
아야야야. 아이고, 아파라. 아야, 아파.
그냥 적당히만
잠깐만, 다시. 송이 앉아. 너무 맛있나 본데? 오빠 앞으로 주네. 삼켜버렸는데?
한번 잘랐어요.
뭐 두 번 자르고 삼키는 건데. 아유, 잘 먹네. <laughs> 아, 나 저렇게 씹어 먹는 거 너무 예뻐, 우리 송이. 이렇게 씹어 먹었으면 좋겠다, 맨날. 아유, 송이 너무 잘 먹는다. 이쁘니 그렇게 좀 줘봐봐.
네.
응, 씹어 먹게. 아유, 잘 먹네. 아유, 얌얌 씹어야지, 송이야. 급해서 그런가? 아니, 이가 안 좋나, 송이가?
그럴 수도 있어요.
그치. 잘 안 씹힐 수도 있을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이게 좀 딱딱해서.
딱딱해서. <laughs> 아우, 귀여워. 아이고, 예뻐라. 우리 송이 너무 잘 먹는다. 송이 얌얌 먹었어, 얌얌. 아유, 이뻐. 아유, 맛있어. 어이구, 잘 먹네. 아이고, 먹을 때 왜 입이 옆으로 씹을 때 여기 너무 귀엽지 않냐?
그니까.
너무 맛있어. 송이, 송이 캬. 송이 캬 해봐. 맛있어.
급해, 급해.
아유, 잘 먹네. 아유, 잘 먹네.
씹어 먹는 게 진짜 이뻐.
<laughs> 어. 아니, 배추 같은 것도 엄청 잘 씹어 먹잖아. 그래서 또 씹어 먹는 거 씹어 먹고 아닌 거는 막 삼키고. 그래서 내가 요즘에는 좀 줄 때 으깨서 맛을 좀 느끼라고 이렇게 일부러 주거든. 근데 꾸덕꾸덕 삼키면 안 되잖아. 맛을 못 느낄까 봐. 아유, 맛있어. 어머, 요거 씹어 먹네, 이쁘게. 아유, 잘 먹네. <laughs> 귀여워. 아우, 근데 너무 이쁘다. 씹어 먹으니까.
엄마가 마지막 하나 줘보실래요?
아, 나는 내가 주면 얘가 삼켜가지고. 아유, 잘 먹네. 아이고.
송이야 다 먹은 것 같은데요?
어머, 세상에. 이 목대깡 좋다. 우리 송이가 다 씹어 먹네, 세상에. 이 부스러기를 얘가 안 먹니?
안 보이는 거죠.
송이야. 송이야, 귀여워. 진짜 엄청 귀엽네. 아우, 난 씹어 먹는 거 너무 감격적이야. 막 진짜. 눈물은 아니지만 진짜 너무 뿌듯해.
그러니까 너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보통 그냥 입에 넣으면 삼키니까.
너무 잘 안 씹다가. 근데 막 이렇게 난 어떨 때 과일 줄 때 씹어 먹을 때가 있거든. 아, 그럴 때 너무 좋아. 송이 씹어 먹을 때.
그니까 진짜.
아유, 너무 맛있게 이렇게 진짜 맛을 느끼면서 먹는 것 같아서. 아, 너무 뿌듯한데?
밥 먹어서 배불러요? 아직도 씹고 있어? 아직도?
못 씹고 있어요.
너 씹어 먹지도 않으면서 뭘 이렇게 열심히 씹고 있어? 얘 꼈나?
어디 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송이 아 해봐. <laughs> 봐봐. 송이 봐봐. 아 해봐. 송이 아 해봐. 엄마 볼게. 아. 아유, 아수가 있어야지. 손을 집어넣지 않고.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
이빨 사이에 낀 거 아니야? 아까 목대끈 씹어 먹어가지고.
그러니까. 계속 맛이 느껴지니까. 송이야 물 먹고 와. 물. 송이 물. 송이 물. 물. 물 있나?
왜 그래?
송이 이리 와.
뭐가 꼈어요?
봐봐. 응. 아 해봐. 송이 아 해봐. 엄마 도와줄게. 송이 엄마 도와줄게. 봐봐. 뭐 없는데? 낀 거는 위에는 없는데 우선. 아 해봐. 송이 아 해봐. 아. 아. 뭐 없어. 송이야 너 물 좀 먹어. 일로 와. 송이 물. 물 먹으면 좀 나.
이빨과 이빨 사이에 꼈나?
어?
이빨과 이빨 사이에 꼈나?
그럴 수도 있긴 하지.
<laughs> 여기 썩 앉았어요.
씹어 먹어서 그 단면 씹는 면에 뭐가 있을 수도 있지.
네.
물 먹으면 아무래도 조금 나을 텐데.
송이야 힘들어 보인. 아이고.
저리까지. 아유 정말. 먹대깡 먹고 밥 먹고. 어? 송이야 너 어디 여기 이에 꼈어? 엄마가 보니까 안 보이는데. 어디 있는 거야? 어디에? 뭐 없는데.
없으면 이렇게 할 리가 없는데?
아, 천장에 있나 뭐. 아 해봐 송이. 아 해봐. 아 엄마 볼게. 아. 아 이렇게 해봐 해봐 여기 해봐 송이. 괜찮아. 어디 껴서 그래? 어디 껴서 그래? 뭐 없는데 어디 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도망쳤어. 또 말 들으면 말은 잘 들어.
<laughs> 이제 안 할 거지?
어? 이제 됐어?
이제 안 할 거지?
아이고 이제 됐어요.
응.
피가 나는 것 같은데?
예?
이쪽에 피가 나는 것 같네요? <gasps> 피가 나네.
아, 아팠네. 아까 그 먹대 씹으면서 그랬나? 아, 진짜. 그러니까 아까 그 먹태 먹으면서 먹태가 좀 딱딱했잖아.
아, 거기서 이제 쓸렸나 보다.
어, 이렇게 쓸렸나 보다. 옆으로 주면서.
아, 그래서 지금 아파서 그런 거였네.
아휴, 씨. 이리 와봐.
아유, 우리 애기.
우리 이리 와봐. 아이, 진짜. 엄마 봐봐. 아이고, 여기 아야 했죠, 여기. 엄마 미안. 이제 목대 작게 잘라줘야겠다. 우리 애기 씹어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애기 아야 해. 어, 미안해. 아이고, 미안해. 엄마가, 아유, 요즘에 이러니. 응? 우리 애기 발톱도 그냥 피나게 만들고 엄마가. 아유, 나 진짜.
괜찮아요.
아, 씹어 먹는다고 좋아라 했더니만 그게 약간 딱딱한 옆으로 줘가지고 이게 약간 쓸렸나 보다.
그니까 어쩐지 뭔가 빨개.
아, 오빠가 그래도 잘 봤네. 본들 뭐하냐? 저 입안에 있는 걸 뭘 발라줄 수도 없고, 그지?
그니까 저거 어떻게 하냐? 송이야, 괜찮아요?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 게 피를 먹는 느낌이네.
나아지겠지 뭐. 통증도 있으려나?
이렇게 통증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아플 것 같아 보이진 않은데 빨개.
살짝 쓸려긴 쓸렸어. 아, 사람 바른 거 발라줄, 강아지들 바를 수 있는, 왜 상체에 바를 수 있는 거 좀 살 수 있어? 그런 거 좀 어디서 좀 사봐.
네.
왜냐면은 손이 약간 상처 났을 때 있잖아. 발톱도 그렇고 뭐 여기저기 어디 상처 좀 났을 때 뭘 발라줄 게 없어. 입안에도 살짝 저런데도 뭔가. 어디까지 가려고? 난 요 보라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 난 송이한테. 송이 먹어?